예덕나무입니다. 오동잎을 닮아서 야오동 또는 야동나무로 불리기도 합니다. 새순이 붉어서 저가백이란 이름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일본에서는 잎으로 떡과 밥을 쌌다 하여 채성엽이라 부르며 껍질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으로는 항암 효과가 좋은 약을 만들어 암 환자를 치료하였다고 합니다. 예덕나무 꽃이 여기도 이렇게 피어 있고요. 아우, 예쁘네요. 잎자루도 굉장히 붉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방부제 역할을 하는 망개잎 아시나요? 망개떡. 아마 이 소리를 들어보셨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씨앗은 기름 성분이 많아서 환경이 나쁠 때도 살아남는다고 합니다. 생명력이 굉장히 강한 것 같습니다. 예덕나무의 꽃말은 애절, 도덕입니다. 어, 예덕나무야, 만나서 반가웠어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